엄마, 나 늦어서 그냥 갈게.
40살이 지나 나도 몰랐던 내 몸의 신호가 신경 쓰이기 시작했을 때 CJ제일제당이 제안하는 변화의 시작. 60년 이상 한국인의 식습관을 이해하고 완성한 CJ제일제당의 새로운 건강기능식품 리턴업. 발효된 자연의 영양을 가득 담은 건 우리 몸에 잘 맞아야 하기 때문에 영양까지 생각한 리턴업. 바쁜 생활을 보내는 스마트한 당신에겐 조금은 가벼움이 필요하니까 편리함까지 생각한 리턴업. 당신에게 필요한 변화를 시작하세요. 생애 전환기를 맞이한 당신의 건강 밸런스를 위해 리턴업 발효비타민. 당신의 눈 건강을 위해 리턴업 아이시안. 전립선 건강의 활력을 위해 리턴업 전립소. 건강한 혈액순환을 위해 리턴업 노르웨이 오메가3. 당신의 생애 전환기. 이젠 리턴업과 함께. 나의 건강 터닝포인트, 리턴업.